이것도 이항 정리에 관한 문제죠. 근데 특히나 이제 둘째 줄에서 <clears throat> 이 전개식에서의 x-1의 n승의 계수 저것 때문에 조금 헷갈렸을 수 있고, 그 다음에 순서쌍이라는 표현도 좀 낯설 수 있는데 하나씩 하면 다 극복할 수 있어요. X 더하기 a의 n승입니다. 그럼 저기에 x의 n-1승이에요. 그럼 a는 몇 개야? A는?
음,
야, 그렇지.
한 개. 네.
대답 바로 나와야지. 한 개다가 nc1이잖아요.
NC1,
<clears throat> 그럼 여기서 x의 n-1승의 계수는 뭐예요? 얘랑 얘잖아.
NC1A.
맞나?
네.
따라서 x의 n-1승의 계수는 a 곱하기 n이에요. 동의합니까?
네.
오케이. 그 다음에는 뭐래요? X 플러스 1 곱하기 x 플러스 a의 n승을 전개했을 때 x n-1승의 계수는 어떻게 되냐? 어? 천천히 가. 그러면 이거 일단 한번 전개하고 가면 돼. x 플러스 1 있고.
네.
그럼 이거 전개해서 x의 n 플러스 n 마이너스 1승이 되려면 이 전개식에서 x의 몇 승에 관심을 가져야 되겠어?
N-1,
n-1승에도 관심을 가져야겠고 또 x의 몇 승에도 관심을 가져야겠어?
N-1.
그렇지. 오케이?
네.
그럼 x n-1승 같으면은 마이너스 a가 몇 개 되겠고 한 개 되겠고 그 계수는 nc1 되겠지.
한 개. NC1.
동의합니까?
네.
그럼 요거는 마이너스 a가 두 개 되겠고 그 계수는 nc2가 될 거야.
NC2. 네.
맞습니까? 그러면 얘랑 얘랑 만나면 x의 n-1승 되지 않습니까?
네.
네? 그럼 x의 n-1승의 계수가 얘랑 얘랑 만났을 때는 마이너스 an 되네.
A.
동의합니까?
네.
그 다음에 얘랑 얘가 만났을 때 x의 n-1승 되죠.
네.
그럼 또 x의 n-1승에다가 그 계수를 보면 어떻게 돼요?
2, A.
A제곱에다가 맞죠?
네.
A제곱에다가 nc2 하면 어떻게?
N, N 마이너스.
n에다가 n-1 나누기 2 이렇게 되겠죠.
네.
이해됐어요?
네.
그러면은 이 전체적으로 봤을 때 x n-1승의 계수는 얘랑 얘를 더한 값이 될 거 아니야.
네.
됐습니까? 오케이? 그러면은 an은 마이너스 an 더하기 2분의 n의 n-1이다 이렇게 되겠죠.
네.
그러면은 2an 넘기면 4an은 맞나? 4an은 n의 n-1이고 n은 자연수니까 양변에 나눠도 상관이 없을 거예요.
네.
됐지? 그리고 뭐라 했는데?
순, 음,
A 곱하기 n의 최대값 그랬네.
네.
맞나? 뭐야? 최소값도 아니고 최대값이야. 무한정 커질 수 있지 않아?
계수가 같아져라. 그럼 만약에 a가 1이면 n이 얼만데?
5, 네.
5잖아. 만약에 a가 2면 n이 얼만데?
9, 네.
9잖아. 내가 볼 때 이건 문제 잘못된 것 같다. 최소값이어야 할 것 같다.
아, 네.
맞죠?
네.
최소값이면 둘이 곱해서 5 해가지고 정답은 2번 되겠죠.
2번.
당장 여기서 18부터 나오니까 그럼 170번의 답이
네.
시험 전날은 문제 푸는 거 없이 계속 그냥 연습 많이 되도록 하루 끝내자.
4번이라 돼 있네. 조금만 더 볼게. 우리가 뭘 실수한 게 있나 봅시다. X의 n-1승. 이건 답이 아니면 이건 일단 풀이는 맞고요. 이게 답이 안 나왔으면 그냥 굉장한 오타가 어딘가에 숨어 있는 것 같아. 우리가 찾을 수 없는.
네.
오케이.